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두 찾으셨으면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자, 네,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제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십시오. 오늘부터 수요예배 시간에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 설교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사복음서 여러 곳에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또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비유를 많은 경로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읽을 때에 너무 소홀히 읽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대충대충 머릿속에 생각나는 대로 그냥 이해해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는 결코 그렇게 가볍게 읽고 지나갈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비유를 자세히 살필 텐데 그것을 바탕으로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 어떤 내용이고 또 왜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비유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를 잘 깨닫고 앞으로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그 이유를 그리고 또 그 의도를 깊이 생각해가며 읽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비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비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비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말로 비유는 견줄비, 깨우칠 유라고 해서 비유입니다. 견주어 말해서 깨우치다 이런 뜻이죠. 헬라어로는 파라볼레라고 합니다. 헬라어의 뜻은 파라, 옆으로 라는 뜻이고 볼레, 던지다 또는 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파라볼레는 옆으로 던지다 또는 옆으로 주다 라는 것이죠. 즉 바로 던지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던져서 그 의미를 알게 하는 것을 비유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비유는 표현하려는 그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 나타내는 표현 방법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는 사람이 그 말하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바로 또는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어떤 다른 대상에 빗대어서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직접 말하면 되는데 왜 다른 대상에 빗대어서 이야기를 할까요? 그것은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이 그 말하고자 하는 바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 말하는 사람의 어려움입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이 빗대어 말하는 그 대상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이 경우에는 말하는 사람의 그 뜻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말하면 못 알아듣는 내용이지만 그것을 어떤 다른 대상에 빗대어서 얘기하면 듣는 자들이 자기가 기존에 알고 있던 지식과 또는 경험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쉽게 유추하여 알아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비유, 말씀하신 그 비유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한 그 내용을 잘 알아야 되고, 그것을 바로 말하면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친숙한 다른 비유의 대상을 들어서 그, 대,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쉽게, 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읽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비유를 읽을 때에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내 생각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비록 비유가 듣는 사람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가져와서 거기에 빗대어 얘기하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말하고자 하는 사람의 그 의도, 말하고자 하는 사람의 그 의중을 완전히 무시하고 듣는 사람의 귀에 들리는 대로 그냥 자기가 이해하고 싶은 대로 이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하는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말하고 있는지 잘 살펴서 그 본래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이, 몰라. 너는 그렇게 말하겠지만 내 귀에는 이렇게 들려. 그러니 난 그렇게 이해해 버릴래. 여러분, 어, 예, 이런 사람이 어디 있으려고 이렇게 하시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비유를 예수님의 뜻대로 해석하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사람의 뜻대로 해석하고 이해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디 비유를 읽으실 때에 비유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하려는 사람의 의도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맥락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그 의도를 잘 파악하려면 어떤 상황에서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말씀하고 계신지를 잘 파악하려고 하면 그 비유 본문 앞뒤를 더 넓게 읽어보아야 합니다. 비유 본문 딱 그 부분만 떼어놓고 읽으면 어떤 상황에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 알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맥락을 이해한, 이해해야 한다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잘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꼬듯이 잘한다 라고 말하는 것과 정말 감동을 받은, 받은 눈빛을 탁 쏘면서 잘한다 라고 말하는 것은 천지 차이죠. 그런데 성경은 글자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 말에 뉘앙스가 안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잘한다고 하는 것인지를 알려면 성경의 앞뒤로 무슨 내용이 있는지를 잘 보고 그것이 어떤 의미에서 말해진 것인지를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을 읽을 때 사실 그러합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예수님의 비유를 읽을 때에 비유 본문만 읽지 말고 적어도 본문의 앞뒤를 살펴서 비유가 잘 이해되지 않을 때에 비유 본문의 앞뒤를 살펴서 읽고 어떤 맥락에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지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이후에 제가 비유를 설교하면서 유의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몇 가지 더 말하겠지만 우선은 이것을 비유 읽을 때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 알아둡시다. 내 생각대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예, 말씀하신 예수님의 의도대로 생각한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앞뒤에 뭐라고 기록하셨는, 말씀하셨는지 잘 파악해야 한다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흔히 씨 뿌리는 비유라고 알려진 본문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뒤에 보면 예수님이 이 비유를 씨 뿌리는 비유라고 비유의 이름을 주십니다. 그러니 씨 뿌리는 비유라고 하겠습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모두 나타납니다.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죠. 공관복음 모두 씨 뿌리는 자가 어떤 밭들에게 씨를 뿌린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밭들 중에는 여러 가지 밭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밭들에 씨를 뿌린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비유의 주된 내용입니다. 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살필, 조금 살필 텐데요. 마태복음을 기준으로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자, 일 절에 뭐라고 쓰여 있죠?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그날, 그날 우리가 알고 있나요? 이 그날이 언제를 말하고 예수님이 집에서 나갔다고 하는데 그 집이 어디인지 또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합니다. 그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죠? 예. 비유의 앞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예, 멀리 가지 않고 십삼 장 이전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이겠죠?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그리고 난 후에 십삼 장이 시작됩니다. 십삼 장에서 말하는 그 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무리를 모아놓고 설교하시던 날입니다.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을, 동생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예수님이 설교하시던 곳에 찾아왔던 바로 그날입니다. 그날에 예수님께서 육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을 잠깐 뒤로 하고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고 말씀하시던 바로 그 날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형제, 자매, 그리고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자, 이러한 맥락은 예수님이 가족에 대해서 설교하셨다는 그 맥락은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에서도 동일합니다. 마가복음에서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가족이다 라는 설교가 그 씨 뿌리는 비유 바로 앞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가족이다라는 설교가 비유 뒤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쿠, 성경이 시간 순서를 잘못 기록한 것일까요? 누가가 성경을 기록하면서 어떤 일이 먼저 있었는지 잘 몰라서 그렇게 기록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이 비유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가족이다라는 설교가 있던 그 날에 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말할 뿐 설교가, 설교를 먼저 하셨다 또는 비유를 먼저 말씀하셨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사건의 전후 관계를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마태, 마가, 누가가 한 분이신 성령님께 감동을 받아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때에 성령께서 마태, 마태와 마가에게는 예수님의 설교를 먼저 기록하게 하시고 누가에게는 같은 날에 일어난 사건이지만 예수님의 설교를 예수님의 비유 뒤에 기록하게 하신 것 그것뿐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비유를 말씀하시던 그 날에 대해서 좀 어떤지 감이 오십니까? 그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시겠죠?
그날에 예수님이 무엇을 강조하셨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예수님의 비유를 말씀하시던 그곳이 어디라고 말합니까? 바닷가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집에서 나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님에게 모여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해변에 있는 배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아무래도 배가 해변보다는 좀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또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잘 들릴 수 있도록 지형과 그 지물을 잘 이용해서 예수님께 모여든 그 무리들을 예수님이 배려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배에 앉아서 말씀하시고 무리들은 해변가에 서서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성경 봉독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일어서라고 한 것은 여러분들도 그때의 해변가에 서 있는 무리들이 돼 보시라고, 배에 앉으셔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사람들과 같은 감동을 느껴보시라고 삽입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던 그 사람들과 같은 감동을 느끼십니까? 무엇보다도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귀에 들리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예수님의 비유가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우리의 영을 살찌우는 신령한 양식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삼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는 씨 뿌리는 비유라고 읽고 시작했지만 오늘 읽은 본문 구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비유를 말씀하시거나 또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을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라고 되어 있, 되어 있죠. 그러니까 씨 뿌리는 비유를 시작으로 여러 비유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것을 보면 씨 뿌리는 비유, 가라지 비유, 겨자씨와 누룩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진주 장사 비유, 못된 고기 비유가 연속해서 계속 등, 등장합니다. 그래서 사실 씨 뿌리는 비유 하나만 봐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와 그 이후에 말씀하신 여러 비유들을 연관해서 살펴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그 의중을, 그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수요일 설교할 때마다 이 비유들을 잘 연구해서 여러분 어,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차근차근 예, 다룰 테니 빠지지 말고 오셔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유를 읽기 위한 마음의 준비 작업을 우리가 했습니다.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이 두 가지입니다. 무엇이죠? 첫 번째, 비유를 읽을 때에 내 귀에 들리는 대로만 이해해서는 안 된다. 항상 비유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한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성경을 읽을 때에 전후 문맥을 잘 파악해야 한다. 달랑 비유 본문만 읽지 말고 앞뒤 문맥을 잘 파악해야 한다. 이것을 비유 읽을 때 유의해야 할 두 가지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후에 다음 시간부터는 씨 뿌리는 비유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비유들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